세상에 이렇게 맛있을 수가 하는 장어덮밥도 배 터지게 먹어보고, 스키야키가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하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스키야키도 난생 처음 먹어보고, 눈과 입을 동시에 황홀하게 하는 가이세키 요리와 튀김 장인이 눈앞에서 직접 튀겨주는 검은머리 팥뿌리 될 때까지 하는 그 팥뿌리 튀김도 먹어보고, 평생 이렇게만 먹고 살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현실은 냉혹하다고 봐야 되겠지요. 여행 가서 쓴 돈을 생각하면 한 석 달은 굶어야 할 낀데 차마 그럴 수는 없고, 목구멍이 경찰청이라고 어디 싸고 맛있는 거 없나 구독자님들이 추천해 주신 곳을 이리저리 디비 보다가 부전시장에 시장국수 돈가스란 곳을 산넘고 물 건너 송상현 동상 지나쳐 자전거 타고시어 찾아가 봤습니다.
아, 지금 식사 가능합니까? 예.
이곳은 저녁 6시까지 영업시간인데 라스트 오더가 5시 30분이랍니다.
예. 돈가스 하나. 예.
탱자가 딱 5시 반에 도착했고 그 뒤에 온 사람은 튕겼습니다. 운명적이라고 봐야 되겠지요. 혼밥 손님을 위한 자리가 많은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일단 메뉴판을 한번 보시면 돈가스 7,000원, 꽃배기 10,000원, 비빔밥 5,000원, 국수 5,000원, 가성비 좋습니다. 다음에 원산지 표시를 보시면 우와, 전부 국내산입니다. 그런데 보통 김치를 중국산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놓는데 수입산이라고 적어 놨습니다. 뭐 설마 뭐 프랑스산, 뭐 프랑스 청정 고산지역 피레네 산맥 아래에서 만년설 녹아내린 계곡물을 먹고 자란 무농약 에비앙급 프랑스산 수입 김치 뭐 이런 것은 아니겠지요. 자, 그리고 이런 현금 유도, 현금 태권도가 아닌 유도 글귀가 있습니다만 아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떤 가게들처럼 아, 되도록이면 현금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 소리 안 하고 카드 흔쾌히 받아주시니 아무 걱정 없이 카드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내가 카드로 결제한 사람 많이 봤다 카이. 어? 저녁을 국수로 때우기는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경양식 돈가스도 먹기가 싫은데 또 국수 돈가스 집에 와서 비빔밥 시키기는 그렇고 해서 마뜩찮은 마음으로 돈가스 곱빼기를 시킬까 하다가 맛없으면 어쩌나 싶어서 보통을 시켰는데 아이고, 양이 제법 되네요. 느끼한 경양식 돈가스는 김치 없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중국산 김치라 조금만 먹어야지 하고 돈가스를 먹어보니 아, 이거 와 이리 맛있나요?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의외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분명 배도 별로 안 고팠고 보기에 딱히 맛있어 보일 게 없는 돈가스인데 돈가스 소스가 느끼하지 않고 짭조리 달콤한 게 정말 맛있는 기라요. 그리고 중국산 김치도 또 와 이리 맛있는가요. 돈가스랑 궁합이 딱 맞는 것 같아서 탱자가 정말 놀래서 오늘 내가 배가 고팠나, 이 사장님한테 무슨 조미료를 쓰는지 한번 물어볼까 하면서 먹었습니다. 정말 의외로 맛있네요.
마지막 입가심으로 멸치 육수 국물도 먹어보니 구수하고 진하고 맛있네요. 오늘 돈가스 먹어보고 별로면 다시는 안 올라고 했는데 돈가스도 맛있었고 육수도 맛있어서 다음에 국수 먹으러 한 번 더 와야겠다 생각을 하고 카드 끄려다가 기분 좋아서 현금 드리고 왔습니다.
저녁에 몇 시까지 오면 식사할 수 있습니까?
저희 5시 반 전에 오셔야
그렇지. 제가 5시 반에 딱 해서 운 좋게 왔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다음날 점심때 시장국수 돈가스 집 앞에는 주차 공간이 협소한 관계로 찻길에 자전거를 세워놓고 한번 걸어가 봤습니다. 모퉁이를 도는데 분식집이 하나 있는데 항상 손님도 많고 특히 튀김을 산더미처럼 쌓아놓았는데 저 튀김을 매일 저게 다 팔리는 겐지 아니면 뭐 팔릴 때까지 안 상하니까 쌓아놓는 겐지 튀김 사이즈가 거의 얼굴팩을 해도 될 정도로 큰데 저걸 와지리 크게 만드는 겐지 생각을 하다 보면 시장국수 돈가스 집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역시 점심때 손님이 많네요.
한 명 앉을 자리 있습니까?
그래도 뭐 면벽 수련을 하는 자리가 많아서 줄 설 필요는 없었습니다.
비빔밥
도저히 연달아서 밀가리 음식은 못 먹겠다 싶어서 비빔밥 꽃배기를 시켰습니다. 꽃배기 양이 그리 많지는 않은데 역시 비빔밥도 예상 밖으로 맛있네요. 고추장에다 무슨 조미료를 넣은지 막 고추장에 달짝지근하게 막 밥이 술술 넘어가고 수입산 김치도 오늘도 맛있었고 멸치 육수 국물도 역시 맛있네요. 원래 이 집이 이렇게 맛있는 걸까요? 아니면 탱자가 아무런 기대치가 없이 가서 기대치가 낮아서 과도하게 맛있다고 느껴지는 걸까요? 확인을 해봐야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멸치 국물 들이키고 오늘도 맛있고 기분 좋으니 현금 결제하고 아차 내가 주차를 찾길까에 했지 하고 걸어가면서 모퉁이를 도는데 여전히 손님 많은 분식집 앞에 튀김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저 튀김은 도대체 언제 다 팔릴까 생각을 하면서 자전거 타고 집에 왔다가 다음날 다시 시장국수 돈가스집을 찾아서 물국수 비빔국수 고민을 하다가 먼저 물국수 꽃배기 호부 6,000원을 시켰는데 역시 꽃배기라고 그닥 양은 많지 않은데 멸치 국물도 맛있고 간이 내 입맛에 딱 맞네요. 정말 딱히 맛있을 것 같이 안 보이는데 맛있었습니다. 이러니 뭐 비빔국수를 안 먹어볼 수가 없지요. 발이 다시 와서 이제 먹음직한 수입산 김치를 먼저 드러내 놓는 것은 루틴이 되었고 비빔국수 꽃배기 7,000원을 시켰습니다. 으아, 양념의 색깔은 탱자가 그리 좋아하는 색깔이 아니고 꽃배기 치고 양도 역시 그리 많지는 않았지만 정말 정갈하고 이쁘게 돌돌 말아주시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비빔국수 맛도 정말 맛있네요. 달짝지근하고 맵지도 않은데 탱자가 딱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비빔국수 맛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다시 한 식당의 모든 메뉴를 스트레이트로 다 먹어봤습니다.
장소도 부전시장이라 접근성도 좋아서 부담없고 가격대도 싸니 탱자도 부담없고 앞으로도 이런 식당만 계속 찾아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돈가스, 비빔밥, 비빔국수, 물국수 이 네 가지가 다 맛있으니 누구랑 같이 와도 설마 나는 돈가스, 비빔밥, 국수 다 싫어한다 하는 한국 사람은 없겠죠. 분명히 셋 중 하나는 좋아하게 되어 있으니 정말 좋지 않습니까? 내 뒤에 총각이 혼밥 중인데 돈가스와 국수를 같이 먹고 있습니다. 혹시 유튜브인가 살짝 봤더니 아니네요. 저렇게 둘 다 먹어도 부담없고 결정장애 생길 정도로 둘 다 맛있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탱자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다섯 번째로 부전시장 돈가스를 들리게 된 이유는 10,000원짜리 돈가스 꽃배기 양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기도 했지만 첫날에 먹었던 돈가스가 비정상적으로 이해 안 되게 맛있었던지라 간혹 이런 경우 두 번째 먹으러 와보면 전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와봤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만큼 맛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맛있네요. 수입산 김치는 하도 많이 먹었더니 다섯 번째 되니 좀 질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돈가스 꽃배기 양 정말 많네요. 7,000원짜리 돈가스에 고기 두 배를 주는 것 같지 않습니까? 탱자는 기대치 없이 갔기 때문에 평가를 후하게 내렸지만 탱자의 이 영상을 보고 잔뜩 가슴 부풀어 가게 되시면 탱자 이 새끼 이거 내 사람 그리 안 봤는데 쑥 구라쟁이네 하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간혹 제 영상을 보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시는지 찾아오시는 분도 간혹 계신 반면에 무슨 억하심정이인지 악의적인 댓글을 다시는 분도 계신 것을 보면 하여튼 세상만사 다 좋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오늘 싸게 한 끼 든든하게 때워보자 생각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산넘고물건너 현해탄 건너가서 비싼 것만 골라 고급 보디 만들어 와서 다시 싸고 맛있는 것만 혈안이 되어 찾아다니는 진리와 탱자였습니다. 아, 이거 내일 또 어디 갈지 고민해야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돈까스 탱자, 예, 감사합니다. 네.